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청년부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내 마음에 주의 사랑을 품게 하시고 이 자리에 주의 제자로 삼기 위하여 세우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나아왔사오니 주께 온 전심을 다하여 경배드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이 시간 내 영이 주를 찬양하고자 하오니 하나님, 내 입술을 열어 주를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이 주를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으실 만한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이 예배에 참여하고 계신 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첫 번째 찬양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내가 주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우리 3절 가사로 고백합니다. 내 친구여, 내 친구여 거기서 돌아오라. 내 주의 넓은 품으로 우리 주님 너를 반겨 그 넓은 품에 안아주시리. 오 주님 채우소서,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함께 고백합시다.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아멘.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에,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이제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 내 안에 주의 사랑이 끊임없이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서 주의 사랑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사랑을 지키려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사랑을 갈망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예배에 목숨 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쉼없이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평생토록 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음에 하나님, 내 안에 사랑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사랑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을 갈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다시 한 번 더 세워지기를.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을 버리시고 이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는 작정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사무엘에게 한 가지 임무를 수행케 하십니다. 너는 가서 내가 너에게 지명하는 그 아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워내라. 사무엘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임무를 수행하지요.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해서 이새의 가족을 그 제단에 초대를 합니다. 함께 주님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이새의 가정에는 출세의 기회였습니다. 아마 그들에게는 가장 적절한 그 데뷔의 기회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운 이 선지자가 우리 집에 와 나도 이 총구석에서 탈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아닌가. 사무엘에게 잘만 보이면 언젠가 나를 기억해 주실 거야. 나도 이 기회를 잘 잡아서 내 인생의 승부를 걸자. 자기의 최고의 모습을 갖추고 사무엘 앞에 펼쳐진 그 제단 앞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등단하며 데뷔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아들 엘리압이라는 장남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그의 키와 용모가 뛰어났음이 어느 정도 추측이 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미 여기서 실족하십니다. 용모에 대해서 칭찬하는 건 이해가 가는데 왜 키에 대해서 칭찬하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키라는 것은 고대시대 왕에게는 필수 조건이었음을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대시대 왕의 역할 중 가장 중요한 역할은요, 전쟁터에서 군사들과 함께 싸우는 역할이었었어요. 요즘에 우리가 생각하는 왕은 청와대 혹은 백악관에 앉아서 정치하는 역할이지만 고대시의 왕은요, 그것은 왕의 반의 임무고 또 다른 반은 전쟁터에서 돌진했을 때 제일 먼저 전쟁터에 한 발을 내딛는 사람들이 왕들이었어요. 그러면 왕이 전쟁터에서 사용하고 소지하는 그 검, 칼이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그 검의 길이는요, 사람의 신장에 비례합니다. 사람의 키가 크면 클수록 검의 길이도 길어져요. 근데 검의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전쟁터에서 유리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용모가 매우 좋고 키가 컸다는 것은요, 왕이 될 만한 모든 스펙이 다 갖춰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보기에도 아, 이 사람은 쓰임 받을 만해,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해, 혹은 지금 우리로 말하면 이 예배는 주님께서 받을 만해, 이 선교 활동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해, 하나님께서 이 정도 사람이 되면 세계적인 종이 되게 하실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그 사람을 거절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사람들이 보는 기준으로 하나님을 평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미 그를 버려놓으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표면을 보거니와 그럴듯함을 보거니와 쓰임 받을 만함을 보거니와 화려함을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니라 하시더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중심. 근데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요, 많은 분들은 이렇게 대답하실 것입니다. 목사님, 그거 수없이 많이 듣고 와서 어렸을 때부터 아는 사실인데 도대체 중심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중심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진심 혹은 마음가짐을 생각합니다. 근데 원어적으로 중심이라는 단어, 히브리어로는 lev, leva라는 단어고요. 헬라어로 신약에 와서는 cardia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두 단어 안에 담겨져 있는 중심이라는 단어의 의미는요, 사실 우리말로는 번역이 불가능한 단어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의 오늘 이 말씀의 이해를 조금 돕기 위해서 그래도 가장 적합한 단어를 하나 선택하고자 한다면 감성, 감정, 마음가짐 혹은 진심이라는 표현보다도 동기라는 단어가 가장 정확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이 구절을 읽으면 이런 뜻이 되겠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즉 그럴듯함을 보거니와, 야, 저 정도 예배면 하나님 받으실 만해. 저 정도 찬양이라면, 저 정도 고백이라면, 저 정도 헌금이라면 하나님 반드시 흠향하셨을 거야. 야, 저 정도 사람이라면 쓰임 받을 만해. 근데 하나님은 그거 보지 않고요, 사람의 동기를 보신대요. 바로 이런 뜻입니다. 너 왜 예배드리니? 너 왜 신앙생활하니? 너 왜 단기 선교여행을 가려고 하니? 너 왜 일평생을 주님께 드린다고 하니? 사람들은 다양한 이유로 주님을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님을 통해서 복받고, 주님을 통해서 잘되고, 11조 열심히 내서 내 사업 보장받고, 새벽기도 열심히 지킴으로 내 건강 보장받고, 교회 생활 헌신 열심히 내가 이루어냄으로 내 자녀의 축복을 보장받고, 근데 이 모든 것은요, 결국 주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위해서 한 행위들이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날 제단 위에 오른 이새의 아들들은요, 중심, 다른 말로 동기가 잘못됐어요. 나도 저 왕궁에 들어가고 말 거야. 나도 출세하고 말 거야. 나도 이 총구석에서 벗어나고 말 거야. 나도 인생을 한바탕 의미 있게 살고 싶어. 나도 이 무의미한 인생 벗어나서 조금 더 화려한 인생 살고 싶어. 하나님께서 그 모두를 거절하셨어요. 그 모든 예배를 거절하셨습니다. 그 모든 섬김과 헌신도 거절하셨습니다. 근데 참 희한한 것은요, 딱 한 사람만 그날 펼쳐진 데뷔의 기회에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누구죠? 다윗이에요. 뭐 하고 있었습니까? 혼자서 밖에서 양치고 있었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대답하실 것입니다. 목사님, 그것은 다윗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할 수 없이 양을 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셉 이야기하고요, 다윗 이야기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 다윗이 형들에게 미움을 사서 양쳤다는 기록 어디에도 없어요. 선택이었을 거예요. 왜 다른 사람들 다 데뷔의 기회를 찾아서 최고의 모습을 갖추고 사무엘 앞에 등장했을 터인데 왜 다윗만은 그날 양치고 있기로 작정을 했을까요? 오늘 이 말씀에서는 다윗의 중심에 깊이 들어가기는 쉽지 않을 수 있어도요, 나중에 다윗이 한평생에 걸쳐 부른 그 노래에 다윗의 마음 중심을 어느 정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즉 바로 이런 고백입니다. 하나님, 나 저 왕궁에 안 들어가도 괜찮아요. 나 출세 안 해도 괜찮아요. 오늘 뭐 특별한 일 없어도 괜찮아요. 인생의 대박을 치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늘 하루 아침에 시작해서 하루의 일과를 마칠 때 또 하루가 이렇게 지나가는구나 하고 그냥 소박하게 끝나도 괜찮아요. 근데 오늘 이 양치러 나와서 이 초원에서 내가 양을 치면서 주님으로 내 자신을 더 채워낼 수 있다면 난 그것으로 너무 행복해요. 즉 다윗의 고백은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라는 고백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관심 어디 있습니까? 그럴듯한 사람들, 무대 위에 올라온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을 누리고 있는, 다른 말로 하나님이 인생의 동기가 된 그 사람에게 주님의 시선이 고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리면서 말씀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주의 은혜로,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 드리네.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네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네 어찌 잊으리. 주은혜 날 채우시네. 주은혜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 주은혜 주은혜 날 채우시네. 주은혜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 주은혜로 나를, 주은혜 날 채우시네. 주은혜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 십자가 십자가 은혜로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 오늘의 말씀처럼 십자가 은혜가 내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으로 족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어떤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 내게 능력이 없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으로 만족하면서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광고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는 매월 셋째 주 오후 1시 20분에 부산강림교회 은혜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사역팀을 모집합니다. 예배 사역에 설교하실 분, 그리고 예배 안내하실 분, 찬양 사역의 보컬, 신디, 드럼, 일렉, 베이스 다양한 달란트로 하나님께 같이 찬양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찬양 드리면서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요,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